어, 오늘은 말씀을 나누기 전에 먼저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소천 광고인데요. 김기선 권사님의 어, 아드님 되시는 조영탁 형제가 어, 어제 갑작스럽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어 우리 교회장으로 장례를 진행합니다. 어, 빈소는 영락원 어, 장례식장인데 어, 이 영탁 형제가 어제 어, 계단에서 어, 쓰러져서 어, 갑자기 뇌진탕으로 소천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어, 국과수에서 오전 열 시에 부검을 진행하고 오후가 돼야 어, 영락원으로 아마 이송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급하게 빈소를 차리고 어, 가능하면 오늘 입관 예배를 드리고 내일 아마 발인 예배가 있게 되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예상합니다. 어, 일정이 확정되면 다시 전체 문자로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김기성 권사님이 지금 전혀 정신이 없으셔요. 최근에 여러 가지 장례를 또 많이 치르셨고 또 갑작스럽게 또 아들까지 그렇게 돼서 지금 경황이 없으신데 우리 김기성 권사님 어, 이 슬픔을 잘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기도 부탁드립니다. 어, 입관 예배 시간이 나오면 그 입관 예배 시간에서 보니까 교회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십오 분 전에 교회에서 어, 차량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위로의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망치지 말고 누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님께서 세리였던 레위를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레위가 누굽니까? 제자 중에 세리? 마태. 예, 마태죠. 마태. 세리였던 마태를 제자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세리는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멸시를 받았습니다. 부정직한 사람들로 낙인이 찍혀있는 그런 직업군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의 율법서인 그 미시나를 보면 세리에게는 구제금도 받지 말아라. 아무리 날 도와준다고 해도 그 구제금조차 받지 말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세리들을 혐오했던 것 같아요.
세리가 어떤 집에 들어오면 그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저절로 다 부정해졌습니다. 율법이 그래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 세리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죠. 십오 절 말씀을 보시죠. 읽습니다. 시작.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그런데 그 예수님이 지금 그 혐오 대상들과 함께 지금 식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에 사람들에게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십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어떻게 당신은 그렇게 율법을 어기면서까지, 그리고 그렇게 부정하게 되면서까지 저런 사람들과 같이 앉아서 밥을 먹냐, 이 말인 것이죠. 여러분, 바리새인들의 특징을 아시잖아요. 율법을 목숨처럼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율법을 어기면서 이 세리와 죄인들과 같이 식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심지어 이 엔엘티라는 영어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더라고요. 왜 그런 쓰레기 같은 사람들과 같이 먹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지금 막 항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이 당시의 세리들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았던 것이죠. 십칠 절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뭐 여러분 많이 들어본 유명한 말씀이죠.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다. 병든 자에게라야 그 의사가 필요한 거 아니겠냐. 무슨 뜻일까요? 그럼 바리새인들이 건강하다는 뜻일까요? 그건 아니죠. 건강하지 않은데 바리새인들은 건강한 척하는 사람들이죠. 세리들은요, 누가 봐도 병든 자들, 누가 봐도 자타공인 죄인인 사람들이 바로 세리와 죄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부르러 오셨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 부르다에 해당하는 헬라어가 칼레오라는 단어인데 잔치에 초대하다, 파티에 초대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누가 예수님께서 배설하신 잔치에 초대받나요? 자타공인 죄인들이, 나는 죄인입니다, 나도 알고 남도 아는 그 죄인들이 예수님의 배설하신 잔치에 초대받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배설하시는 잔치에 초대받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리새인들도 사실은 병자였고 겉과 속이 다른 위선자였고 죄인이었지만 건강한 척하고 있으니까 예수님을 오히려 좀 욕하잖아요. 당신 똑바로 살아라. 왜 그렇게 사냐. 그렇게 지금 욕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은 잔치에 초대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세리와 죄인들은 본인들이 지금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배설하시는 그 잔치에 참여할 자격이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배설하시는 잔치를 건강한 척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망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과 세리와 죄인들이 잔치를 하고 있는데 당신 왜 그런 잔치를 벌이냐, 지금 그렇게 항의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인생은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배설하시는 잔치에 참여하거나 예수님이 배설하시는 잔치를 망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만드신 잔치를 망치는 사람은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건강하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의인이라고 생각하니까 막 말을 함부로 하는 거예요. 행동을 함부로 하는 거예요. 교만한 거예요. 주지 않는 권한을 남용하는 거예요. 누가 바리새인들에게 그 잔치를 망칠 권한을 누가 줬습니까? 우리 교회는 담임 목사로부터 장로, 권사, 집사, 모든 성도, 그리고 청년, 청소년, 어린이들, 유치부 아이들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다 예수님 앞에 병자와 죄인으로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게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그런 분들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담임 목사의 권한, 장로의 권한, 권사의 권한, 집사의 권한을 남용하면 안 됩니다. 누가 그런 권한을 줬습니까? 사실 우리가, 우리 모두는 다 그런 권한을 행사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죠. 저도 자격이 없고 여러분도 자격이 없잖아요. 자격이 없는데 주님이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으로, 어제 말씀드렸죠? σπλαγχνίζομαι, 그 불쌍히 여기시는 그 마음으로 그 권한을 주셨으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 그 권한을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주중에 한 장로님한테 문자를 받았어요. 그 장로님, 제가 알기로는 그 분야에서 굉장히 탁월하신, 그리고 경험도 많고 잔뼈가 굵으신 장로님인데, 근데 그분이 제게 문자를 보내셨어요. 목사님, 지금 이런 일들을 앞두고 있는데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설교 준비를 하다가 <laughs> 설교를 잠깐 멈추고 한 십 분 정도 제 방에서 정말로 기도했어요. 여러분, 그렇게 모든 일을 항상 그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설교를 하는 일도, 그리고 여러분이 교회에서 매주 하는 그 일상적인 봉사를 하는 일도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주께 하듯 하는 모습이 우리 교회 안에 있을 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배설하시는 잔치가 펼쳐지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것을 마치 권한인 양, 권한인 양 교만하여 그것을 마치 나의 어떤 기득권인 양 사용하게 되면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돌보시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중에 누가 의인입니까 대체? 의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로마서에서 말씀하잖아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다 우리는 죄인이에요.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인으로 여겨주시는 것이죠. 의인이 된 게 아니라 의인으로 하나님이 여겨주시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의 신분은 죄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제 내가 너를 의인으로 볼 거야. 그게 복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인으로 여겨주심을 입어, 긍휼하심을 입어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의인이라고 생각하면 교회에서 말이 많아요. 난 잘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왜 이렇게 못해? 그런데 내가 병자와 죄인이라고 생각하면 교회에서 뭐 가타부타 말할 이유가 없어요. 나도 죄인인데, 나도 병자인데 뭐 무슨 말을 합니까? 내가 의인이면 예수님이 배설하시는 파티를 다 망쳐요. 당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내가 죄인이면 예수님께서 감사함으로 배설하시는 잔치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파티를 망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마련하신 파티를 누리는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배할 때마다 병자와 죄인으로 서십시오. 교회에 들어설 때마다 주님, 저는 병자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그 말을 되뇌이십시오. 그게 여러분에게 복입니다. 그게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평생 신앙생활하면서 병자와 죄인으로 사셔서 이 땅에서 예수님이 배설하시는 잔치를 누리고 궁극적으로는 저 천국에서 하나님이 영원히 배설하시는 그 잔치를 누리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